자, 이번엔 세 번째 소단원입니다. 자유낙하하는 물체의 운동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자유낙하하는 물체의 운동은 우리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친구를 바로 자유낙하하는 물체 운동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에 대한 예시로는 번지점프에 대한 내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번지점프를 할 때 떨어질수록 속력은 어떻게 될까? 라는 질문에 대한 내용이고요. 자유낙하하는 물체의 속력은 어떻게 변할까? 가 질문입니다. 높은 곳에서 물체를 가만히 놓으면 아래로 떨어지는데 만약 공기저항이 없다면 이러한 운동을 우리는 자유낙하 운동이라고 할 겁니다. 즉, 공기저항이 없어야 됩니다. 꼭. 자, 자유낙하 운동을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어떻게 되냐면 여기 나와 있는 부록에 지금 이미 다 만들어져 있긴 하지만 보겠습니다. 부록의 자료는 자유낙하하는 공의 모습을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나타낸 것이래요. 자료의 색 띠에 공의 위치를 표시를 하고요. 표시한 띠의 구간마다 1, 2, 3, 4, 5를 쓰고 구간별로 잘라서 그래프의 순서대로 세워서 붙입니다. 이거를 어차피 확인을 해봤자 이런 느낌으로 나올 겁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1번, 2번, 3번, 4번, 5번, 아이고 조금 넘어갔네. 이 형태로 아마 붙여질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띠의 구간마다라고 했고 일정한 시간 간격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그래프로 알 수 있는 사실을 먼저 이제 살펴봐야 되는데, 여기 있는 이 막대 그래프의 중간점을 찍어서 쭉 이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에 과연 X축과 Y축은 뭘까요? X축과 Y축은 뭘까요? 나와 있는 것처럼 시간 간격이기 때문에 시간이 되고요. Y축은 이 시간 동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동했기 때문에 얘 하나하나가 나타내고 있는 건 모두 속력입니다. 꼭 알아두세요. 띠지를 저렇게 붙이게 되면 시간과 속력에 대한 그래프가 나타납니다. 책 마저 보겠습니다. 한 장 넘겨서. 자유낙하하는 물체는 같은 시간 동안 이동한 구간 거리가, 그냥 거리가 아니고 이동한 구간 거리가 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시간에 따라 일정하게 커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체 사이의 시간 간격이 일정할 때 물체가 이동한 거리는 속력을 타게 되고요. 자유낙하하는 물체는 여기 있는 그래프와 같이 속력이 일정하게 커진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유낙하 운동에서는 시간에 따른 속력 변화가 일정하다라고 합니다. 볼게요. X축 확인하고요. Y축 확인합니다. 나머지 그래프 서로 사이의 관계를 살펴봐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죠. 3번. 3번 시간과 속력. 여기는 어떤 관계가 있냐면 기울기가 나타나 있기 때문에 볼게요. 시간 분의 기울기라고 하는 거는 아직 배우진 않겠지만 가속도라고 합니다. 아이고, 기울기가 아닌데 속력이요, 속력. 시간에 따른 속력의 변화를 우리는 가속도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자유낙하 운동과 등속운동의 시간 속력 그래프. 우리 등속운동에서 시간 속력 그래프 모양 기억하려나요? 여기선 아까 이런 식으로 일자로 나타나 있었고 얘는 쭉 올라가는 그래프였습니다. 가로축과 나란했고 가로축과 나란했고 얘는 일정하게 증가하는 걸 볼 수가 있었죠. 왜 그러냐면 물체가 시간에 따라 속력이 일정하게 커지는 것은 낙하하는 동안 아래 방향으로 일정한 크기의 중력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만약 공기저항이 없었다면 중력만 작용해서 점점 빨라지는 자유낙하 운동을 합니다. 자, 한 장 넘겨볼게요. 무거운 물체가 가벼운 물체보다 더 빨리 떨어질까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공기 중에서 공과 깃털을 같은 높이에 떨어뜨리려고 한대요. 누가 먼저 떨어질까요? 당연히 공이 먼저 떨어집니다. 왜? 왜? 공기 저항이 있으니까. 진공에서 공과 깃털이 자유낙하할 때 속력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탐구해서 살펴보자고 했는데, 아래에 해당하는 내용은 선생님 수업 시간에 한번 영상으로 보여주도록 할게요. 어찌됐건 간에 진공에서 공과 깃털이 같은 높이에서 떨어지면 동시에 도달합니다. 왜냐면 자유낙하하는 물체는 질량과 관계없이 속력이 빨라지는 정도가 똑같기 때문이죠. 깃털이나 공이나 똑같습니다. 정말 신기합니다. 이 영상을 살펴보게 되면 지표 근처에서 자유낙하하는 모든 물체는 1초에 약 9.8m/s씩 속력이 빨라집니다.
이렇게 속력이 일정하게 빨라지는 것은 중력이 작용하기 때문이고요. 중력의 크기는 무게와 같은, 무게는 질량에 비례합니다. 중력의 크기는 자유 낙하할 때 속력 변화인 9.8에 질량을 곱해서 구합니다. 자, 여기서 시간 날 때 하나 또 설명을 해볼까요? 질량과 무게에 대한 내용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clears throat> 질량은 물체의 순수한 완전 고유한 양입니다. 무게는 weight라고 합니다. 질량은 mass라고 하고요. 근데 쌤이 W 크게 쓴 게 아니라 소문자로 썼죠. 소문자로 쓰는 이유는 질량과 어떠한 단위, 조그마한 단위를 표현할 때는 또 소문자로 쓰기도 합니다. W와 또 헷갈리면 안 되니까요. 이 무게에 대해서 조금 살펴봐야 되는 게 9.8 곱하기 질량입니다. 그런데 이 9.8은 항상 9.8을 곱할까요? 뭐 어찌 됐건 간에 우리가 지구에 살고 있기 때문에 지구에서는 9.8이라고 합니다. 뭐 우리 막 그런 말 있잖아요. 달에 가면은 몸무게가 6분의 1로 줄어든다. 그럼 6분의 1로 줄어드는 게 질량이에요? 아닙니다. 이 9.8의 값이 6분의 1로 줄어들어서 우리 무게가 조금 더 줄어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질량과 무게는 정말 큰 차이가 있어요. 책에 나와 있듯이 중력의 크기는 9.8에다가 질량을 곱한 값이라고 이야기해요. 이렇게 쓰고 이렇게 씁니다. 나중에 가면 여러분이 중력 가속도 뭐 gravity라고 하는데 그래서 G라고 쓸 겁니다. G라고 써도 되고 9.8이라고 써도 되고 지금은 크게 구별은 하지 않습니다. G라고 써도 상관은 없어요. 여기 한번 내용 볼게요. 질량이 1kg인 아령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9.8 뉴턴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뉴턴 오랜만에 보죠. 힘의 단위입니다. 그러면 중력의 크기를 물어보려고 했으니까 1kg에다가 9.8 m/s를 곱한 값이죠. 아, 제곱입니다. 아, 또 여기서 왜 제곱이냐고 하면 중력 가속도라고 했기 때문에 가속도의 단위는 이렇게 되거든요. 어찌됐건 간에 9.8 뉴턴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한번 더 볼게요. 3kg인 아령에 해당하는 건 3 곱하기 9.8이기 때문에 29.4 뉴턴으로 중력의 크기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까지 어찌됐건 간에 중력 가속도라는 거를 조금 유의 깊게 봐주시면 되고요. 아래는 스스로 확인하게 한번 해보시고 모르는 내용 있으면 학교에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